네, 안녕하십니까. 급등 매매 전략의 공장장입니다. 자, 급등 매매 전략은 말 그대로 빠르게 수익을 팍팍팍 챙길 수 있는 매매 기법을 다 알려드릴 겁니다. 매매 기법 이 한 가지만 아시면요, 백 점 몇 승? 백 승입니다. 백 퍼센트 승률 맞춰드리는 방법 오늘 다 말씀드릴 겁니다. 매우 매우 간단해서 황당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암과 모름의 차이는 극명하게 가릴 겁니다. 뭐가? 지갑에 내 돈이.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요, 그 전략 바로 말씀드릴 겁니다. 급등 매매 전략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성격 너무나 급해요. 바로 그냥 말씀드리죠. 뭘 복잡하게 끕니까? 그쵸? 우리가 빠르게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 자, 첫 번째 알에스아이 지수 세팅해 주세요. 알에스아이 지수 세팅해 주십시오. 요 세팅하는 방법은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드릴게요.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냥 말씀드릴게요. 알에스아이 지수 세팅해 주시고요. 그리고 차트 한 시간 봉으로 세팅해 주십시오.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보세요. 알에스아이 지수 요게 점선이 칠십, 밑에가 삼십입니다. 자, 매수 타점 드리죠. 삼십 하단에서 사시면 됩니다. 여기가 매수입니다. 뭐라고요? 삼십 하단이 매수라고요. 매수랍니다. 그리고 칠십 선 상단은 뭡니까? 매도입니다. 그럼 지금, 지금 매도입니다. 지금 현재 시점 매도 들어갑니다. 매도. 자, 여기 올라가죠. 여기 올라갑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얼마입니까? 오백 원이 매수 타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백 원에 매수하세요 라고 목이 놓아 계속 얘기를 합니다. 목이 놓아. 오백 원에 매수하세요. 그리고 언제 파십니까? 칠십 선 상단에 팝니다. 자, 칠십 선 상단에 올라갔습니까? 여기서 매수했어요. 자, 따라갑니다. 띠리리리띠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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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칠십 선 상단에 있죠. 자, 그러면 지금 가격에 매도합니다. 지금 가격 오백오십 원에 저희는 매도합니다. 자, 이 매매로 인해 저희는 짧은 기간 십 퍼센트 수익 바로 챙겼습니다. 자, 이런 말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아, 이게 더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거 더 올라가는데 왜 벌써 합니까? 제가 정확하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저 오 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식까지 합치면 정확하게 이십 년 있었습니다. 특히 제가 차트로만 이십 년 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차트 분석 있잖아요. 팔십 년대 초반 주식시장과 너무 유사합니다. 매우 단순해요. 그런데 정확합니다. 왜? 그 당시 팔십 년대 초반에 정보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 차트만 보고 들어갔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보 물론 있죠. 하지만 주식시장과는 비교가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보가 매우 부족합니다. 지금은요, 차트 가지고 매매하셔야 돼요. 특히 이런 펀디엑스 같은 종목들, 아크 같은 종목들, 센티넬 프로토콜, 룸 네트워크, 카바, 비카르고, 밀크 이런 종목들, 왁스, 에스티피. 제가 무슨 이야기 드리고 있나요? 시가총액 오천억 미만의 아주 작은 코인들을 매매할 때는요, 그냥 이것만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알에스아이 지수 삼십 선, 상단 칠십 선. 자, 한번 보세요. 이게 더 올라갈 것 같은지. 단 한 번도 제가 매매하고 있을 때 이 이상 계속해서 올라가는 건 역사적으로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여기서 올라가고요. 이런 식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깔딱깔딱 거리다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가는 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거는 정말 단 한 번도 보지 못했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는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윗꼬리 달고 있지 않습니까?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거 이런 식으로 내려올 확률 높아요. 자, 만약에 내려왔다고 가정합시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훅 내려갔어요. 갑자기. 그럼 여기서 우리는 뭐 하라고요? 매수하시라고요. 여기서 수익 챙겼으니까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 뭐 매도하시면 됩니다. 제 지난 영상 다 보십시오. 그리고 펀디엑스 관련된 영상 다음에 찍을 때 제가 팩트체크, 지금 오늘 찍은 영상 가지고 그대로 팩트체크 해드릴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자, 그리고 진짜 전략 얘기는 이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고수들이 하는 전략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랜 시간 투자 쪽에 있다 보니까, 특히 코인판에 있다 보니까요, 세력들을 알게 됐고요. 이들이 무슨 작업을 하는지 봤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가 되면요, 이들이 뭐 하냐면, 자, 코인을 상장을 시키더라고요. 상장과 동시에 여러분들 아시는 분 다 아실 거예요. 백 배, 이백 배, 삼백 배 급등을 만들어서 엑싯을 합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께 힘들게 이야기합니다. 아, 그런 게 있다, 그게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다가갑니다. 여러분들께 상장이 임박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에 상장이 임박해 있는 코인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백 퍼센트 무료로 상장이 임박해 있는 코인 바로 드릴 겁니다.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천이십삼 년도 일 분기 상장을 통해 백 배, 이백 배, 삼백 배의 상승 가치가 있는 백 퍼센트 코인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되셨죠? 이게 진짜 전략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자, 이 화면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방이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실시간 움직이고 있는 방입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리고요. 뭐 뉴스 이런 거, 그리고 급등 나오는 종목들 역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른쪽에 보시면 후오비를 통해서 변동성이 커지면 커질수록, 자, 십이월 일일 그냥 스크롤 내려서 올릴게요. 자, 이 칠 퍼센트, 십삼 퍼센트 쭉쭉쭉 그냥 올리겠습니다. 스크롤 빠르게. 자, 사십오 퍼센트 수익 축하, 삼십팔 퍼센트 수익 축하, 구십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자, 이렇게 수익을 계속해서 맞춰드리는 이 방 역시 여러분들께 무료로 초대해드리죠. 자, 무료 초대장 받는 방법은 상단에 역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오픈 채팅방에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무료 초대장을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문자를 통해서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공장장이었고요. 급등 단타 매매 종목은요, 저랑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